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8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광야를 지나며라는 제목 가지고 저와 여러분 함께 은혜 나누는 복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지금 현재 하얀 스케치북, 이 스케치북 이건 다 아시죠? 그쵸? 이 스케치북 한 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 하얀 스케치북에다가 이렇게 점을 하나 이렇게 찍어 보겠습니다. 좀 예쁘게 그리려고 그러는데 잘 안 되네요. 네, 예, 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하나 질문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 스케치북에 여러분들은 뭐가 보이시나요? 점이 보이죠? 그쵸? 스케치북에 점 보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 대답하지 않은 분들도 이 마음속에 대부분의 분들은 이 스케치북에서 뭐가 보이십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점이 보인다고 대답을 할 겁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니죠. 하지만 사실 이 검은 점은요, 이 스케치북 전체를 볼 때는 어때요? 지극히 아주 작은 부분입니다. 솔직히 이 스케치북에는 이 점보다 훨씬 더 넓은 하얀 백지가 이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부분 이 하얀 면을 어떻게 해요? 보지 못합니다. 우리의 눈은 언제나 이 점에 포커스가 되어 있다는 그런 이야기죠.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는 대부분 인생의 하얀 면을 잘 보지 못하고 이 스케치북에 있는 점같이 어두운 면을 바라보면서 그것에 집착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 고난이라든가 또는 실수라든가 아니면 자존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무너질 때, 그것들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다는 그런 이야기죠. 생각해 보면요, 그런 일들은 사실 우리 인생 전체에서 정말 하나의 작은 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우리들은 이 넓은 하얀 백지에서 자꾸 이 작은 점을 보게 된다는 거죠. 이 하얀 백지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아름다운 인생을 그리며 나가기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우리는 날마다 이 점 때문에 넘어지고 쓰러지고 또 가슴치는 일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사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이 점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어요, 이 점조차 하나님한테 맡기면요, 하나님은 이 실수, 이 아픔, 이 어려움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 나가실 겁니다. 어떻게요? 제가 너무나 잘 그리는 그림이죠. 뭐가 완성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이 스케치북 <laughs> 귀엽죠, 그렇죠? 이 스케치북을 보면서 여러분 뭐가 보이시나요? 이제는 그냥 돼지가 아니죠. 귀여운 돼지, 또 웃고 있는 돼지, 그렇죠? 행복한 돼지. 조금 전에 봤던 여러분들의 점이 보이시나요? 보이지 않지요. 지금 웃고 있는 행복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갔던 그 삶 속에 그려진 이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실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갈 때 형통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광야와 같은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마치 하얀 스케치북에 찍혀지는 그런 검은 점 같이 말이죠. 이 중요한 것은 그것 때문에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주저앉아 원망하고 또 불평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총을 다 내팽개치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결국은 가나안의 축복이고, 결국은 생명이고, 결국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때로는 이 점 하나가 우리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려 하지만요, 우리의 궁극적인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를 축복하시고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또 구원하시고, 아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광야의 어려움이 온다 해도 중간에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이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광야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왜 그래요? 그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요 애굽에서 인도하여 주셨어요. 근데 가나안 땅을 가는 여정이 어떤 여정이었어요? 광야 40년의 여정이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갔습니다. 노예에서 해방된 기쁨을 가지고 함께 걸어갔습니다. 즐거운 마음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광야 생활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급기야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느 순간 하나님을 외면하고 불순종하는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봤더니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지난날에 받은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지난날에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내 가슴 가운데 하나님을 자꾸 밀어내려는 불순종이 불쑥불쑥 나오고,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으로 자신을 구해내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요. 홍해를 육지처럼 건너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요. 아무도 알지 못했던, 오늘 말씀 보니까 뭐예요? 아무도 알지 못했던 그 만나의 양식, 그리고 메추라기로 배불리 먹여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해서 목마르지 않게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 낮에 내리쬐는 광야의 뜨거운 햇볕을 구름 기둥으로 피하게 하신 은혜, 밤에는 불기둥으로 추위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이 있다는 것조차도 잊어버리고 현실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도 어떻게 해요? 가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저 앞에 있다. 반드시 그리로 너희를 인도할 것이다. 나만 믿고 함께 그림 그려가자. 근데 스케치북에 찍힌 그 점들 때문에 하나님이 그려가는 은혜를 잊어버리고요, 급기야 하나님의 말씀도 믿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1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가나안의 축복의 땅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끝까지 광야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왜요? 에 대한 질문이라는 겁니다. 답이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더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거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가나안의 축복, 즉 생명과 구원을 주시기를 원한다면요, 왜 굳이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광야의 길을 허락하시느냐는 거예요. 왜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냐는 겁니다. 왜 때로는 광야의 시험과 어려움을 허락하셔서 가슴 아프게 우리를 만드시냐는 거죠. 왜 광야에서 외로움을 주시고 도대체 왜 그 광야가 우리에게 필요하냐라고 그렇게 한번 우리는 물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 이유가 아주 분명하지요. 뭐예요? 그 첫 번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그 광야의 길을 통해서 우리를 낮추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2절 상반부를 보니까 한번 볼까요? 보니까 뭐라 그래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그런데 왜요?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우리 귀한 성도님들, 낮추신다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겸손케 하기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자신을 낮추신 것은 지극히 겸손한 자로 이 땅에 오셨다는 이야기죠. 무슨 말이냐면요, 자기 주제 파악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너는 애당초 높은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낮아질 대로 낮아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그 구원이 필요하다고, 하나님 제발 당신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이 내 마음대로 되는 세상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 제발 의지하라고, 하나님 믿으라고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이 아무리 아니라 해도요, 사람은 모든 것이 잘 되면 끝없이 교만해지는 그런 존재입니다. 사람의 본성은요, 내가 제일 잘 나가입니다. 2NE1. 내가 제일 잘 나가. 이 아담과 하와를 한번 보세요. 하나님처럼 되기를 그 이야기에 홀딱 넘어가가지고 선악과를 따먹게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서. 그래서 교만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교만해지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습니다. 자기 자신에 몰입하게 됩니다. 자신을 꽤 괜찮은 남자라고 생각합니다. 잘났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스스로 운명을 이끌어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맨날 샤워하고 나오면 거울에 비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좀 괜찮은데? 교만에 빠지는 거죠.
이 미국의 하버드 대학의 메디컬 스쿨에서 교수와 또 의사로 일했던 알렉산더라는 의학 박사가 있습니다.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어떤 분이냐면 뇌의학에서 세계적인 권위자로 인정받은 유명한 분입니다. 과학학술지에요. 지금까지 150여 편이 넘는 논문을 썼고요. 또 국제의학 컨퍼런스에서요, 200회 이상 연구 내용을 발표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나는 천국을 보았다라는 책을 어느 날 저술하게 되는 거죠. 한국에서는 이미 베스트셀러로 많이 팔렸던 그런 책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잘난 사람이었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가끔씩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말에 책임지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교회를 자주 나갔습니다. 미국 사람들 대부분 부활절 또는 크리스마스 정도 되면 이 크리스찬이라는 사람들이 얼굴을 비치는데 이 알렉산더라는 의사는요, 그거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나가서 한 1년에 한 3번, 4번 정도 그렇게 교회를 나갔던 사람입니다. 근데 어느 날 이분이 갑자기 박테리아성 뇌막염에 걸려서 죽게 됐습니다. 죽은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살아나게 됐는데, 그 살아나면서 주님 앞에 그가 가진 모든 교만들이 무너지기 시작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고백이 책의 내용에 나오는데, 나는 당신에게 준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당신은 왜 나 같은 사람한테 당신 전부를 주셨어요? 왜 그러셨어요? 그리고 그가 다시 생명을 찾고 나서 지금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 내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없는 존재구나. 내 힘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구나. 나는 지극히 연약한 존재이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도무지 살아갈 수가 없구나. 교만이 무너지니까요, 하나님이 보이고, 교만이 무너지니까 하나님을 믿게 되더라는 거예요. 아멘. 교만이 무너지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광야의 과정을 통과하지 않으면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존재인지 인정하지를 못합니다. 사람은요, 등 따시고 배부르면 또 모든 것이 편할 때는 하나님을 절대, 제가 뭐라고 표현했어요? 절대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는 것보다 어때요? 어렵다라고, 힘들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혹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광야의 시험을 통과하고 계신 분이 이 자리에 계십니까? 광야의 궁핍함을 경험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때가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 우리의 교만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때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무릎 꿇는 순간입니다. 그때가 정말 교만이 박살나고 자기라는 우상이 산산조각 나는 그 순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광야를 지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광야를 지나면서도 여전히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원망하고 불평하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어때요? 결국 하얀 스케치북의 검은 점만을 바라보며 사는 인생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지 못하고 교만 위에 교만으로 결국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가슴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시려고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시려는 정말 궁극적인 이유가 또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을 보니까 3절에 뭐라 그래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기 위해서. 아멘? 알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이 잘 되고 먹을 것이 풍부하고 건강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풍부한 만큼 사람은 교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 14절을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해요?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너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교만해지면 뭐를 한다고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더라고요. 편안해지면 잊어버리고 교만해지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사는 것, 하나님 없이 사는 것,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사는 것, 이것이 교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교만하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잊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자기들이 농사짓고 가축을 기르고 그래서 자기 힘으로 양식을 얻고 집을 짓고 살다 보니까 결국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점점 멀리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곡식을 얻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햇볕, 하나님이 내리시는 비, 이 자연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를요, 다 잊어버린 채 자기가 잘나서 양식을 얻고 자기가 잘나서 집을 얻고 그렇게 살아가더라는 거죠.
우리 귀한 성도님들, 지금 우리 삶이 꽃길을 걷던 광야의 길을 걷던, 즉 형통하던 고난과 시험이 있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걸어가고 있다고 믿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사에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간절히 바라야 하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바로 겸손의 믿음입니다. 겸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손해지기를 어떻게 해요? 열심으로 힘을 써야 됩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시는 이유가 오늘 본문에 틀림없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무슨 내용이냐면 순종의 훈련을 하기 위해서 우리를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 2절 하반절을 한번 볼까요? 하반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 그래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을 시험하십니다. 그 옛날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시험하셨습니다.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아브라함에게 그런 시험이 없었더라면 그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었겠느냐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아브라함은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누리는 은혜를 입게 되었다는 거죠. 또 성경에 보면 욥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욥을 시험하셨습니다. 그것도 두 번씩이나 견디기 어려운 시련을 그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욥은 극심한 시련 속에서도 어떻게 했어요? 끝까지 인내하면서 자기의 믿음을 잘 지켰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욥에게 그러한 시험이 없었더라면요, 우리가 그의 믿음이 얼마나 순수했는지, 얼마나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이 깨끗했는지 그것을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욥이 시험을 잘 견디고 이겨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욥에게 허락하셨던 모든 곤경을 다 돌이키시고 그에게 갑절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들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우리를 그렇게 광야의 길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나 이 광야의 길을 걸어가시는 분이 있다면 이 광야의 길을 잘 통과해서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군요. 아멘. 그 고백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반드시 광야를 거치지 않고서는 절대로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광야를 거치지 않고서는 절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광야를 거쳤기 때문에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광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으면 절대로 건널 수 없는, 들어갈 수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고는 살아남을 수 없는 곳입니다. 결국 광야를 지나는 것은 오늘 여기까지, 그리고 지금까지 오는 동안 우리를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것이 하나님만 붙들고 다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신명기 말씀을 쭉 끝까지 한번 읽어봤어요. 그런데 갑자기 신명기 32장에 가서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왜요? 이 광야를 지나고 나서 훗날 모세가요, 그 당시를 회고합니다. 어떻게 해요? 신명기 32장 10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 그래요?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삶이 내가 잘나서 내 능력이 있어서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지금 광야의 길을 지나시는 분이 정말 계십니까? 또는 이미 광야를 통과하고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아니, 아직까지 광야의 길을 지나지 못한 분들 혹시 이곳에 계십니까? 분명한 것은요, 광야를 걷게 하시는 이유는 결국 복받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광야길은 우리를 죽이기 위한 것이 아니고 괴로움을 주기 위한 것도 아니고 결국 구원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인 것을 오늘 이 시간 깨닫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 가운데 광야의 때가 올 때가 있습니다. 아니, 반드시 옵니다. 교만했던 우리가 회개해야 할 때입니다. 겸손해져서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더 나아가 자신의 주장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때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거죠.
저희 교단에 일본에서 오랫동안 이 선교하신 선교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일본에서 선교하고 나서 지금 미국에 오셔서 목회를 하십니다. 그분이 아주 오래전에 들려주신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 일본 선교사로 가서 일본에서 교회를 개척하고 일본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정말로 복음을 전할 때 한 영혼이 얼마나 귀했겠습니까? 일본 사람들은 뭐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지 않는데, 근데 어느 날 할머니 한 분이, 이가 이렇게 뭐 거의 이제 빠지신 그런 할머니 한 분이 교회에 이렇게 나오시더라는 거예요. 교회에 나와서 열심으로 매주마다 교회에 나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조금 지나가지고 이 할머니가요, 이 선교사님한테, 선교사님, 정말 선교사님이 이곳에 와서 이 교회를 세우고 또 나에게 이렇게 예수님 전해주셔서 정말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갖고 그 선교사님 볼 때마다 뭐 아가리또 고자이마스, 아가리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아니 <laughs> 잠깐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인사를 하더라는 거죠. 하나님 믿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하루는요, 그 할머니 집에 불이 났다는 소식을 듣고요, 막 그냥 급히 달려갔어요. 달려가 보니까 그 할머니가 망연자실해서 땅바닥에 주저앉아갖고 막 울고 계시는. 그래서 이 선교사님, 목사님이요, 그분한테 좀 위로해드리려고 그분한테 다가가서 위로하려고 이러는데 그 할머니가 막 이렇게 땅을 치면서 우는데 뭐라고 우시느냐면 나미아미 따르부, 나미아미 따부루 뭐 이러면서 우시더. 정말 웃지 못할 일이죠. 그렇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느 순간 인생의 광야가 찾아오니까 지금까지의 할렐루야가 나미아미 타불이 되더라는 겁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낮아져야 됩니다. 순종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 순간 광야의 시험이 찾아올 때 나미아미 타불이 우리 안에 숨어 있다가 홀연히 튀어나와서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거죠. 이것을 빼어버려야 됩니다. 낮아짐과 겸손함, 그리고 순종의 광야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이 세상적인 모습들을 다 빼내야 됩니다. 이것이 정말 믿는 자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광야를 걸어가는, 광야를 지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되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말씀 마치려고 하는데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겪어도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어떠한 환경에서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될 때까지 하나님과 함께 광야의 여정을 이겨나가는, 그래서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또 하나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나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까요?